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뻥태기티비입니다. 자, 오늘 지브이육십 행사 이틀째입니다. 어, 오늘 또 이제 모든 촬영을 또 할 건데, 이번에는 상세한 옵션들을 어떤 식으로 기능을 발휘를 하는지, 옵션마다 어떤 식으로 어, 작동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선 영상 보기 전에 제가 관리하고 있는 제네시스 전기차 동호회, 네, 여기 위에 네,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일단은 지브이육십에 대해서 이제 지금 현존의 전기차 끝판왕이다 라고 제가 표현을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실제로 한번 타보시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마 다들 이해를 하실 겁니다. 일단 지브이육십의 지금 모든 옵션들과 이 상세, 어, 기능, 네, 그리고 부스트 기능이나 여러 가지를 한번 다 찍어보려고 해요. 자, 보실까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현재 디지털 사이드 미러 화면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들 보면 아시겠지만 아이오닉 파이브에 최초 적용이 됐던 그 사이드 미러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면 접히고 누르면 펴지고, 다만 이 좌측 우측을 어떻게 조절을 하느냐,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면 색깔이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측도 똑같이 동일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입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안마 시트, 네, 안마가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안마 시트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종아리 받침대 이렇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요 스위치는 릴렉스 스위치, 이렇게 두 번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시트가 눕혀집니다. 네, 다시 원복을 시킬 때는 버튼 한 번만 누르게 되면 원복이 되고요. 그리고 요 스위치는 시트 앞뒤 조절, 이렇게 앞뒤 조절할 수 있는, 그리고 등받이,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시트를 보시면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허리, 허리 받침대라든가, 네, 여러 기능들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최초 지브이육십 운전석에 딱 탑승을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일단 핸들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동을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고, 자, 왼쪽은 드라이브 모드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포츠, 에코, 컴포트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왼쪽의 스위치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자율주행, 반자율주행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블루투스, 그 다음에 음성, 네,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죠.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도입이 된, 이게 원래는 벤츠에 있던 기능인데 누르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네, 터치식으로 이렇게 음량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 음악을 다음 곡으로 넘길 수가 있는, 네, 그런 기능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음량 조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메뉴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는, 네, 이런 기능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설정 같은 데 가시면 쓰리디 설정이 있어요. 요걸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지브이육십이 나오면서 운전자 보조 시스템, 네, 여러가지 이제 옵션들을 체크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 보기 누르시게 되면은 차량의 상세에 대한 설명이 쓰리디로 이렇게 안내를 합니다. 네, 에이치유디를 조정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에이치유디를 누르셔서 영상 표시, 예, 이런 식으로 접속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차량 설정에 가시면 네, 여러가지 드라이브 모드, 뭐 액티브 사운드, 뭐 강하게, 네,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 클러스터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이 동그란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안구인식이랑 그 다음에 지문인식, 네, 키가 스마트 키 없이, 네, 차량을 탑승할 수가 있는, 네, 그런, 어, 옵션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도입이 된 지브이육십의 기어봉입니다. 네, 이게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돌리는 타입인데 시동을 만약에, 시동을 만약에 끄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럼 크리스탈로 나오죠. 그 다음에 시동 다시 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아옵니다. 만약에 제가 이거를 억지로 잡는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다시 돌아오고요. 다시 킬 때 제가 이렇게 잡는다, 돌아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영 점을 잡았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P N, park, 네, 파킹이죠. 원래는 파킹인데, 어, 이중주차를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이 이중주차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버튼 스위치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기아가 중립이 들어갑니다. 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조기입니다. 공조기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drive only는 이제 운전자 위주로만 나오는, 네, 그런 공조기 타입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볼 수가 있는데 오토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온도 조절, 네, 이렇게 지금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터치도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원래 제네시스 자체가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하면은, 네, 자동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뭐 앞부분, 뭐 발 쪽, 그 다음에 앞에 송풍구 쪽, 네, 앞유리 송풍구 쪽, 그쪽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열선과 통풍 스위치가 있는데 이거는 뭐 다들 이제 스위치 조절할 줄 아시니까 이거는 따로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리고 열선 핸들, auto hold, surround view, 예, 파킹 어시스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무선 충전 시스템, 네, 핸드폰을 그냥 이렇게 내려 꼽는, 네, 그런 타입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냥 이렇게 내려 꼽는, 네, 그런 타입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콘솔 트레이, 콘솔 트레이 쪽에 이쪽에 수납함이 하나가 있는데, 이런 요거는 어, 원래는 용도가 어떤 용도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런 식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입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스위치가 이렇게 돌려서 빼면은, 네, 지금은 빈 상태인데 원래는 이제 방향제가 들어갑니다. 네, 이쪽에 방향제가 들어가서 어, 다시 닫으면 냄새가 은은하게 나는 그런 타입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방향제를 보통 차에다가 장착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송풍구 쪽에. 근데 송풍구 쪽에 굳이 장착을 안 하시고 저렇게 스위치 쪽으로 하셔도 무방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콘솔, 네, 콘솔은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와 동일하게 이렇게 일자로 당겨지는, 네, 밑으로 내려가는 타입이 아니라 일자로 당겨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에 이제 밝기 조절, 네, 그 다음에 차체 제어 장치, 주차 파킹, 이게 파킹 어시스트, 네, 사이드 브레이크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스위치. 사운드 시스템이 이제 백육십이 들어갔는데 이제 트위터 쪽, 그리고 이 도어에 또 스피커, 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 와 있습니다. 뒷좌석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열 legroom 공간이 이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수납함이 이렇게 있는데 저 앞쪽에 살짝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구 C타입, 네, C타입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똑같이 앞열 일 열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컵 holder plate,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B pillar 쪽에 이제 송풍구, 네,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송풍구의 디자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뭔가 하나를 좀 걸 수가 있는 이런 시스템이 있고, 뒤에 이 열 실내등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스위치, 네, 그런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전 루프 이 열까지가 어떤 식으로 공간이 나오냐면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데, 운전석에서 이제 딱 이 열 쪽을 봤을 때 원래 이 비전 루프 때문에, 이 높이 때문에 이 머리가 단단한 분들이 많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번에 지브이육십은 살짝 이 앞부분이 튀어나오다가 이 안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머리가 닿지는 않아요. 네, 선블레이드 커튼, 네, 커튼은 이런 식으로 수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 열 시트를 조정을 할 수가 있는 스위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네, 여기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눕혀지는, 네. 근데 눕혀지는 각도가 굉장히 많이 눕혀집니다. 네, 많이 눕혀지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접었을 때, 뭐 차박이라든가 짐을 실었을 때 의자를 좀 쉽게 당겨야 되는데 트렁크 쪽에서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열 도어를 열고 그 다음에 이 스위치를 작동을 해서 시트를 조절을 해야 되는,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자, 어, 트렁크 쪽에 와 있습니다. 일단 이 트렁크 세이버, 네, 스크린 세이버 카, 카드는 좀 뺄게요. 어, 이 열 트렁크 바닥인데 정말 이번에 좀 획기적으로 편안하게 만든 디자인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원래 보통 이 밑에 바닥에 짐을 실으려면 항상 이렇게 열어야 돼요. 네, 근데 이번에 지브이육십은 좀 세심하게 그냥 편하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옆으로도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트렁크를 이렇게 열게 되면, 커버를 열게 되면 이 중간에 우퍼 때문에 굉장히 높이 나와 있는데, 이 차 같은 지브이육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체 뱅앤올룹슨인데 우퍼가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우퍼를 보여드릴게요. 이 커버를 빼게 되면 이 안쪽에 보시면 우퍼가 이렇게 바닥으로 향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트렁크 바닥 쪽에, 이 트렁크 바닥 쪽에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는, 네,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듯이 이 트렁크 쪽에서 이 열 시트를 조정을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전혀 없다 보니까 다시 이 열로 가서, 어, 이 열 평탄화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고요. 어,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열 시트 엉덩이 부분이 슬라이딩으로 앞으로 당겨지지가 않습니다. 딱 고정 방식이라서, 어, 일단 평탄화만 했다 하면은 이브이식스와 동일하게 이렇게 이, 이 정도 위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평탄화를 했을 때 높이 부분에 대해서, 각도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 딱 지금 영상 보시다시피 이 정도 각도가 나옵니다. 네, 살짝 좀 많이 올라와 있죠. 왜냐면 이 엉덩이 부분 시트가, 그러니까 이 아랫부분의 시트가 높이가 굉장히 두꺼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 등받이도 눕혀도 이 정도 높이가 조금 각도가 있는, 네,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차박을 할 때는 조금은, 네, 조금은 좀 불편함을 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 열 공간 활용도에 대해서 뭐 여러 차들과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 현존의 현대기아 전기차 중 라인업 중에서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 그 다음에 지브이육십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전기차 이제가 전용 플랫폼이 아닌 전동화, 네, 전기차 전동화 모델인 지팔십이 있는데, 일단 차박을 하기 위해서 실용 내구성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파이브가 지금 현존의 전기차 중에 라인업 중에서는 제일 편하게 지금 작동이 될 것 같고, 어, 지브이육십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정도, 네, 위치가 나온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열 콘솔을 내리게 되면은, 네, 이렇게 이쪽에 뭐 고무가 있는데 열리진 않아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닫을 때 소음이 나지 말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이 열의 의자 시트 각도가 굉장히 많이 눕혀지기 때문에 지금 현 전기차 라인업 중에서 이 이 열 시트가 이렇게 눕혀지는 거는 솔직히 지브이육십이 상당히 좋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어, 지브이육십 부스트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핸들 오른쪽에 보시면 부스트 기능이 있거든요. 이걸 누르시게 되면 계기판에 부스트 기능이 뜨면서 이 허리 받침대를 지지를 합니다. 시트가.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그냥 바로 악셀만 그냥 풀로 밟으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다시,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시간이 이제 가면서 바로 재사용을 못하게끔, 네, 그렇게 되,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운행을 이렇게 하시다가 운행을 하시다가 부스트 기능을 쓰고 싶다, 네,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행을 좀 하다가, 네, 내가 순간 치고 나와야겠다 그러면 부스트 기능을 누르시게 되면 십 초가 나옵니다. 바로 작동이 돼요. 왜냐면 악셀레터가 밟, 밟, 밟힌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이렇게, 네, 부스트 기능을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회생제동 기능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 이거는 이제 현대기아차들 회생제동 기능에 대해서는 거의 동일합니다. 동일하다 보니까 이 paddle shift라고 하는데, 이제 내연기관은 paddle shift라 표현을 하고요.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회생제동 기능을 발휘를 합니다. 왼쪽이 이제 플러스, 오른쪽이 마이너스인데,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오토 모드로 해놓고 다닙니다. 왜냐면 오토로 해놓으면 전방의 차량을 이 차가 감지를 해서 알아서 속도를 좀 줄여주고 알아서 또, 또 늘려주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네, 일 단계, 네, 일 단계나 이 단계로 하신 분들 많으시고, 이 단계에서 또 삼 단계까지 가고, 또 이제 max, I 페달이죠. one 페달이에요. 네, 악셀 페달만, 브레이크 페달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악셀 페달만 사용을 해서, 네, 운행을 하는. 네. 근데 이제 시내 주행이 길이 많이 밀리시는 분들은 이제 I 페달 많이 사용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 이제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I 페달 사용하시는 거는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자율주행에 대해서 한번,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이번에 지브이육십 반자율주행 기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자율주행 능력이 기존의 차보다 어떤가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이거 하나하나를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좀 하려고 해요. 일단은 지금 안에 아까 옵션으로 설정에 가서 어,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내비게이션 화면이라든가, 네, 여러 가지 화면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아까 쓰리디 설정도 다 해놨고, 네, 그리고 실내에 들려오는 이제 전자음, 네, 전자음 배기음을 제가 일부러 지금 켜놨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브이식스 때 이제 들어가 있던 옵션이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보기가 불편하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아이오닉 파이브 때도 마찬가지로 이게 처음에는 좀 약간 불편함을 좀 느꼈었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사람이 적응이 되는, 네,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사이드미러를 깜빡이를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이제 계기판에 나오는, 어, 이제 비춰주는 이제 화면, 모니터 화면이 사각지대가 아니라 약간 아래쪽을 향해 있습니다. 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승차감은 우선은, 어, 현존의 전기차 플랫폼 이지엠피 배터리가 아래로 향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예. 이렇게 반자율 주행을 만약에 실행을 했을 때 그러면은 속도를, 네, 차간거리는 이 단계로 해놓고요. 아, 일 단계로 해놓고, 그 다음에 속도는, 네, 칠십까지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네, 주행해놓고,
약 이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핸들을 놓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규정 속도 칠십으로 맞춰놓은 상태고요. 어, 핸들을 잡으라는 안내가 나오죠. 네, 예전에는 이제 중간 부분에 나와서, 어, 핸들을 빨리 잡으라는 안내를 표시를 했는데, 이제는 우측 화면에 조그맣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현대기아가 이제 반자율 주행 능력이, 어, 예전에는 핸들을, 어, 터치만 딱 잡아줘도, 네, 민감하게 반응을 했는데, 이제는 핸들을 그냥 살짝만 잡아도 이런 식으로, 네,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핸들을 꽉 잡고 살짝 핸들을 반자율 주행할 때 얘가 핸들을 약간 타타타 잡아줄 때, 네, 살짝 핸들을 틀어줘야 반응을 합니다. 앞차와의 간격도 지금 상당히 잘 맞춰주고 있고요. 혹시 몰라서 발은 지금 계속 브레이크 페달 쪽, 네, 그쪽에 가 있습니다. 핸들을 아예 안 잡아볼게요. 경고등이 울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차선이 없는 곳 가게 되면은 차량 유지 보조 시스템이 해제가 된다고 안내를 합니다. 네, 그러면서 계기판 자체에서 핸들 모양이 이제 지금 현재 안 뜨고 있죠. 네, 앞차가 지금 서 있는데 이렇게 지금 아무것도 안 밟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네, 브레이크 잘 밟고요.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이 스위치, 속도를 올리는 스위치가 그냥 원터치로 살짝 툭툭 치게 되면은 속도가 일씩, 일씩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올리고 있으면 십 킬로미터씩, 예, 십 킬로미터씩 올라갑니다. 그리고 내릴 때도 내리고 있으면 다시 십 킬로미터씩 줄어들고요. 그 지금 배터리가 구십일 퍼센트인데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삼십 밖에 안 나오거든요. 이게 정상입니다. 왜냐면 이 해당 모델은 퍼포먼스이기 때문에 주행 가능 거리가 백 퍼센트 완충 시에 삼백구십 킬로미터밖에 못하는 차예요. 하지만 실제로 주행을 했을 때 이제 회생제동 기능이라든가 여러 가지 발휘를 하게 되면은 못해도 키로수가 사백에서 사백삼십 정도는 탈 수가 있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제가 한번 어저께 잠깐, 잠깐 리뷰를 할 때 살짝 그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 차 도로에 맞게끔 주행을 하다 보면은 이 비상 깜빡이 스위치를 많이 누르게 됩니다. 네, 잠깐 정차할 때나 아니면 운행을 할 때 뭐 사과의 표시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표시, 표시를 할 때, 표현을 할 때 방향지시등 비상 깜빡이를 많이 켜게 되는데, 이 비상 깜빡이 스위치가 이 콘솔, 그러니까 이 송풍구 쪽, 네, 송풍구 스위치 쪽에 중앙에 있다가 위치해 있다 보니까 어깨가 많이 움직여요. 예, 어깨가 많이 움직여서 조작을 해야 되는, 네, 그런 불편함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 GV60 그리고 이제 디알엘, 네, 주간주행등, 주간주행등이 어떻게 나오나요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라이트를 보시면 위아래로 세 개씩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라이트를 켜게 되면 디알엘 그 위아래 세 개가 들어오던 게 약, 불이 약해지면서 윗부분에 엘이디 라이트 두 개가 양쪽 좌우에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상향등을 켜게 되면 아래쪽에 두 개가 엘이디가 또 있는데 그게 또 이제 키, 켜지게 됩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스마트 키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예. 키가 두꺼워지면서 엄청 무거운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진짜 가벼워요. 예. 정말 가볍습니다.
어, 일단은 휠 자체가 이십일 인치인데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이십 인치와 십구 인치가 나오는데, 물론 인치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승차감은 조금씩 더 좋아지겠죠. 근데 이 해당 모델은 이제 퍼포먼스이기 때문에 이십일 인치가 지금 탑재가 되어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미쉐린입니다. 네, 전기차가 현대기아 차들이 요즘에는 타이어로 거의 다 미쉐린을 많이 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현재 이 차값이 지금 팔천만 원대를 육박하고 있는데, 어, 정말 너무 비싸다. 네, 근데 이제 테슬라 모델 Y나, 네, 모델 쓰리, 네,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가격대가 조금은 이제 있거든요. 네, 오천, 육천, 칠천, 네, 그 다음에 육천, 칠천, 팔천. 그리고 테, 얼마 전에 테슬라 모델 Y가 차량 가격이 또 올라갔죠. 예, 그러다 보니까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이제 저는 항상 추천을 한 드리는 게 뭐냐면, 반자율주행 능력을 많이 이제 사용을 하시고 이제 자율주행 능력을 좀 이렇게 많이 이제 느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테슬라고요. 실내 옵션, 편의성 장비, 승차감 모든 걸 고려를 했을 때는 국산차가 제일 좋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 GV60 상세 옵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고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안내를 좀 해드렸어요. 네. 일단 더 궁금하신 부분은 제가 나중에 시승차를 또 따로 받아서 또 이제 영상을 또 찍어가지고 또 올리기도 하고, 또 이제 제가 관리하고 있는 제네시스 전기차 클럽, 네, 가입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어, 이제, 어, with 코로나가 되면서 이제 모임도 자주 하고, 예, 여러분들과 소통도 많이 하는 그런 모임을 주최를 또 많이 할 거니까 가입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 이후에 궁금하신 부분이 만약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또 상세하게, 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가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네시스 전기차 클럽입니다. 들어가세요.